NCS의 원리 강좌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완이고 오늘 강의는 NCS, 여러분들이 공기업 취업을 할 때 보는 필기 단계에서 보는 시험이 있죠. 그 NCS에 대한 원리를 해당되는 그 강의를 쭉 하는 내용 전체 내용 중에 OT 강좌로 갈 수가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이 강좌를 통해서 NCS에 대한 전반적인 이론과 원리가 뭔가를 쭉 책을 잡아본다고 하게 되면 본격적으로 NCS에 대한 내용을 공부를 할 때 아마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큰 효과를 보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제가 처음 공부할 때 무조건 두꺼운 책부터 시작해서 쫙 공부한다, 이제 그렇게 접근하는 것보다는 기본적으로 얄팍한 책을 바탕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딱 책을 잡고 원리를 딱 이해하고 그 다음에 이해독부터 천천히 아주 해당된 내용을 정독하는 것이 훨씬 더 좋은 효과가 나고, 그럴 때 앞에 내용에 빠르게 원리와 책을 잡는 그 내용이 마치 두꺼운 책을 한 번 정도 보는 1회독 이상 효과를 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런 의미에서 난 NCS를 처음 공부한다라는 입문자 학생 관련된 부분은 오늘 요 해당된 요 강의에 해당되는 NCS 원리 강좌를 1회독을 한다라는 느낌으로 해서 한번 여러분들 전반적인 책을 잡아보겠다라는 전제로 진행하는 강좌다 정도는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공기업 NCS 강좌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먼저 공기업 강좌를 할 때 여러분들이 공기업 입사를 하기 위해서 이제 본 강의를 들을 거 아니야. 그럼 당연히 공기업에 관련된 특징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을 거라는 거지. 자, 이제 무슨 말이냐면 이제 네 가지 특징을 말하고 싶은데, 자, 공기업은 말이죠. 여러분들이 공기업 입사할 때는 공기업과 비교하기 가장 좋은 건 누가 아무래도 대기업이겠죠. 그래서 공기업과 대기업 한번 두 가지를 한번 비교해 생각해 보십시오. 자, 우리가 보통 공기업, 대기업에서 가장 잘 알려진 건 어떤 내용이 알려져 있냐면, 보통 공기업은 근무 기간이 훨씬 더 길다로 알려져 있죠. 안정적이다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 본다고 하더라도 대기업은 1년 이하 퇴사자를 제외하고 1년 이상 근무한 사람들 중에서 보통 첫 번째 기업에 근무하는 기간 연도가 7, 8년 정도밖에 되질 않아요. 근데 공기업은 무려 15년이 됩니다. 15년. 그러니까 거의 대기업보다 2배 정도 더 길죠. 그러니까 당연히 더 안정적인 거는 공기업이다. 근무기간도 그걸 알 수가 있을 것 같아. 그런데 우리가 연봉, 페이로 보게 되면은 대기업 연봉이 공기업 연봉보다 높죠. 그러니까 우리가 근무 조건에 대해서 페이 관련된 부분, 가장 중요하다는 돈에 관련된 부분은 대기업이 좀 더 좋다라는 내용을 얘기하는 것이 일반적이야. 그래서 좀 더 안정적인 걸 추구하는 사람들은 대개 공기업하고, 좀 더 우리가 해당되는 수익을, 그러니까 우리가 좀 더 돈에 관련된 연봉에 대한 보상을 많이 받겠다는 학생들은 대부분 이제 해당되는 대기업 가는 것이 일반적 흐름이잖아. 근데 겉에서 보기엔 딱 그렇지만 안으로 들어가 보면은 그렇지 않은 내용도 들어가 있죠. 뭘 말하려고 그러는 거죠?
그렇죠. 기본적으로 그냥 요거만 딱 보게 되면은 공기업은 안정적이고 대기업은 더 페이가 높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실제 페이도 공기업이 많이 딸리지 않는다고 말하는 게 일반적이죠. 왜 그러냐? 왜 그러냐? 내가 아까 뭐라 했냐면 근무 기간에서 보통 대기업은 첫 번째 기업이 7, 8년 다니는데 공기업은 15년 가까이 다닌다 얘기했었잖아. 그게 뭘 말하냐면은 대기업과 공기업이 같이 쭉 다니다가 대기업이 퇴사한 다음에 공기업은 퇴사한 이후에도 한 7, 8년 더 오래 근무한다는 거야. 근데 7, 8년 오래 더 근무하는 그 기간은 이미 연봉이 꽤 오른 이후에 7, 8년 더 근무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오른 이후에 7, 8년 더 근무하는 걸 고려해보게 되면 절대 공기업의 연봉이 대기업 연봉보다 딸리지 않는다고 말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걸 다 보게 되면 결국 대기업보다 공기업이 좀 더 좋다, 근무하기 좋은 환경이라는 걸 예측할 수가 있겠죠. 실제 제가 우리나라 거의 대학교 취업 인적성이나 NCS 특강은 제가 제일 많이 했을 겁니다. 70개 대학교 정도를 했기 때문에. 제자들 엄청 많겠죠. 그리고 엄청 많은 제자들이 보게 되면, 흐름 보게 되면 최근의 흐름은 뭐냐면 공기업에서 대기업으로 옮기는 사람도 있고 대기업에서 공기업으로 옮기는 사람들도 있는데 일반적인 사람들의 생각은 뭐냐면 대기업에서 공기업 옮길 때를 업그레이드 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업그레이드. 그 뭘 의미하는 거죠? 대기업보다 공기업이 더 좋은 기업이다라는 이미지를 갖고 있다는 의미. 그런 의미가 된다는 거겠죠. 그런 것처럼 최근엔 대기업보다 공기업이 좀 더 인기가 좋다. 그건 아마도 안정성을 추구하는 최근에 그 흐름과도 맞을 것이다 정도 생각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더 생각할 게 있어. 뭐냐면 공기업은 아주 좋지 않은 한 가지가 있죠. 바로 근무지죠. 근무지. 뭘 말하냐? 공기업은 주요 기업의 본사, 주요 공기업의 본사가 대부분 다 어디에 있습니까? 지방권에 있잖아요. 요즘같이 KTX가 잘 뚫릴 때 지방보 어떻습니까? 상관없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실제 근무하게 되면은 내가 일주일에 하루 정도만 서울권 집에 온다고 하게 되더라도 생각해 보세요. 일주일에 하루 한다고 하게 되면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몇 시간 걸릴 거 아닙니까? 준비하고 KTX 시간 맞춰서 간 다음에 타고 와서 또 KTX 역에 내려서 집까지 가는 시간 다 쳐보게 되면 왕복 시간을 몇 시간을 버리는 거예요. 그게 생각보다 꽤 커요. 그러니까 그런 걸 고민해 보게 되면 공기업이 좀 더 좋지 않은 점도 물론 있겠죠. 또 하나. 진짜 중요하게 생각한 건 이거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자, 뭘 말하냐면은 대기업은요, 근무하게 되죠. 그럼 근무한 거에 대한 그 경력을 통해 가지고 좀 더 좋은 기업에 가는 경우가 꽤 있어요. 보통 인문계는 많지 않지만 이공계는 특히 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공계에 관련된, 즉 기술 관련된 경력을 쌓아서 경력직 마찬가지로 더 좋은 기업 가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근데 공기업은 굉장히 아주 적습니다. 그게 왜 아주 적죠? 그러니까 경력을 쌓아도 경력을 바탕으로 기업을 이직하는 게 왜 아주 적죠? 공기업의 일은 루틴이 뻔해.
그렇게 어려운 일이 없다라는 거야. 요즘 인문계 학생들 중에 가장 어렵고 인기 좋은 게 한전이잖아. 갓사무 그렇게 얘기하죠. 갓사무. 사무직이 인기가 좋죠. 근데 그런 사무직 얘기를 들어보게 되면 공기업 한전의 사무직, 갓사무라 부르는 가장 인기 좋은 한전의 사무직을 보게 되면 그렇게 어렵게 들어가서 일하게 되면은 본사를 제외한 전국에 있는 다 각 지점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뭘 일하느냐? 그냥 민원 받아주거나 아니면 전화해서 전기값 내주세요 그런 일을 하고 있다라는 거야. 별 특별한 일이 없는 거야. 내가 전화해서 전기값 해주세요. 그거를 내가 1년, 10년 했다 해서 실력이 늘겠습니까? 그때부터 전화번호를 빨리 누릅니까? 그런 건 별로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실제 능력 향상돼가지고 그걸 통해서 뭔가 이직한다. 그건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없다는 거야. 또 하나 혹시 제자를 보게 되면 한전 잠깐 예를 들는데 한전에 예를 들어 포천을 근무하고 있는 제자가 있거든요. 근데 그 제자는 미치려고 그래요. 왜? 이게 너무 편안해. 6시 칼퇴근해. 근데 칼퇴근한 다음에 집에 가면은 사택이라고 해가지고 기업에서 주는 주택에서 있는데 할 게 없는 거예요. 포천만 대로 놀 게 없는 거, 놀 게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행복한 생활은 아니겠죠. 그런 장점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워라밸을 추구해. 나는 편안함을 추구해. 그렇게 되면 대기업처럼 야근이 많이 없고 칼퇴근할 수 있고 안정적인 공기업이 가장 맞을 것이다 라는 거죠. 반대로 나는 그냥 힘들어도 돼. 하지만 나는 계속 나의 능력을 쌓아서 계속 내 인생을 업그레이드하고 싶어 라는 사람들은 공기업이 좀 안 맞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신 다음에 여러분 해당 진로 관련된 부분을 결정하는 것이 지금 이 시점에서는 아주 의미가 있을 것이다 정도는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